경락 나디 중에서 중추신경이 제일 중요하다겠죠. 중맥이. 근데 이 중맥을 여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뭐 쿤달리니를 한번 일으켰는데 뭐 중맥이 열렸다는 등 일시적으로 이제 열릴 수 있어요, 그걸. 그러지만은 근본적으로 열리는 것이 아니다. 그건 일시적으로 맛만 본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돼. 근본적으로 중맥이 개통이 되려면 중맥성상에 기가 들어가가지고 열이 들어가가지고 녹여야 되는 거예요. 녹여야 돼. 명점이 녹아야 되는 거예요. 차크라가 매듭을 말해요. 매듭. 우리 중맥선상에 보면 차크라 7, 7차크라가 있잖아요. 청은 매듭이라고. 여기에 이제 기가 열이 들어가가지고 이걸 녹여가지고 명점을 녹여야 된다고. 그래서 뜸모 없이 중맥 개통은 좀 힘들다. 근본적으로 여러분 건강을 찾을 정도 기는 뭐 소통될 수 있으나 진짜 여러분들이 원하는 해탈성불이죠. 여러분들 원하는 것은 정광명 상태, 정광명 요가라고 그래. 그게. 우리는 그 밀교하는 사람들은 9개 요가를 할 줄 알아야 돼. 9가지, 6, 9가지 요가, 9가지 나로육법이라고 있어. 나로육법. 뜸모 요가, 그것도 요가란 말이야. 뜸모. 나 환신을 만드는 환신. 환신, 모든 것을 환이다 이렇게 하는 수행이 있어요. 모든 이름뿐만 아니라 사람도 환이라면 환. 그다음에 아까 그 정광명 요가 이거. 이런 거. 뭐 나로육법이라고 있거든요. 그리고 요가를 하고 우리가 지금 또 하고 있는 또 본존 요가, 본존. 그것도 요가라고, 본존. 구루 요가, 구루. 스승으로부터 기를 받는 구루 요가. 다끼니 요가, 또 꿈 요가, 꿈. 꿈에서도 하는 꿈 요가. 총 9가지 요가를 여러분들이 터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렇게 이제 중요한 거. 그 중에서 가장 기초가 되는 게 뜸모 요가. 지금 이제 수행하고 있는 분들은 이제 백자 진언이다, 뭐 공양만다라 이렇게 하고 있죠. 오체투지. 이건 다 무조건 10만 번씩은 해야 돼. 기초예요, 기초. 기초를 네 가지 기둥이라, 기둥. 이것도 안 하고 나는 요거를 저기 밀교를 하겠다. 그거는 이제 의지가 좀 박약한 사람들이죠. 아무것도 안 하고 뭐 결심만 딸려가는 사람들이에요. 그건 꼭 필요하기 때문에 기초사가행을 하라는 거거든요. 백자진언 하지 않고 어떻게 업장이 없어져. 이런 업장을 다 없애야 되는데. 여러분들 또 공양만다라. 공양만다라 없이 여러분 어떻게 복덕자랑을 짓습니까? 그래서 핵심적인 것을 딱 하면서 여러분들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삼맥수행을 동시에 하란 말이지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은 뭐 지금 현대인들은 옛날처럼 뭐 산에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하니까 동시에 하는 거예요. 그리고 축기법 해라 그러면 축기법 열심히 하고, 응? 중맥개통 또 앞선주에 우리 배웠던 게 뭘 배웠어요?
가르마 요가.
가르마의 무드라. 어? 가르마 요가. 가르마 유드라가 그거예요. 이런 회음하고 백회 이거를 이제 떨어지는 수행이라고 원래. 가르마 무드라.